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엘에프 소나타예요. 엘에프 소나타고, 이 차 제가 가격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이 차 제가 천사십만 원 드립니다. 천사십만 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 천사십만 원이면은 십육 년식인데 좀 구미가 확 당기지 않으십니까? 뭐 이 차의 이제 옵션은 천사십만 원 치고는 그래도 편의 옵션이 다 달려 있습니다. 달려 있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뭐 블랙박스, 룸미러 하이패스, 뭐 오토 홀드, 전자파킹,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이렇게 다 달려 있거든요. 달려 있는데 이 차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은 타이어도 중고차인데 타이어도 이렇게 많이 살아 있습니다. 요까지죠? 원래 요까지 여기 선, 요 보이시나? 요, 요까지인데 거의 지금 간지 얼마 안 된 차량으로 보여요. 아우, 굉장히 춥죠 지금. 아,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아까 히터를 켜놨는데 지금 키로수도 십일만 사천백사십사 킬로미터. 보시면 아까 설명했듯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여기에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열선도 달려있어요. 열선도 달려있고 이쪽에 오토 홀드, 전자파킹. 가죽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조수석만 보더라도 이렇게 가죽이 뭐 하나 해진 게 없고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거의 그냥 소나타 되게 무난하게 많이들 찾고 계시지 않습니까? 되게 무난하게 이제 찾고 계시는데, 요 정도 한 천만 원 정도 선에서 이런 퀄리티를 가진 차량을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구하기가 쉽지 않으실 건데 한번 보시면은 트렁크도 굉장히 넓고요. 지금 이 시동 켜놓은 상태인데 옆에 좀 차량 그 엔진 소리가 소음이 좀 들리는데 이 차는 지금 소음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엔, 엔진이 굉장히 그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거죠. 엔진오일만 잘 갈고 타셔도 솔직히 차에 무리가 없습니다. 근데 그걸 놓치는 시기가 꼭 이제 계세요. 이제 차를 처음에 샀을 때는 좀 되게 어 뭐라 그래야지? 처음 새 차니까 샀을 때는 되게 신중하게 여겨요. 되게 그 아끼고 이러는데 좀 타다 보면 이제 좀 소홀해지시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럴수록 이제 차도 망가지고 이럴 경우가 좀 확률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 차는 지금 뭐 겉모습으로나 아니면 외형이라든지 뭐 엔진이나 미션 이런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거든요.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이걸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솔직히 소리만 들어도 이 휘발유 차인데 소리가 나지 않아요. 시동 킨 상태거든요. 거의 안 나죠. 이 정도만 되더라도 이 차를 제가 천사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자분들 먼저 빨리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상담해서 어떤 디테일한 성능 상태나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이런 거 좀 상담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대 있어요. 지금 여러 대 찍고 있는데 일단 소나타 먼저, 엘에프 소나타 첫 번째로 좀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먼저 찍는 겁니다. 이 차. 어, 검정색이고요. 모델 검정색이고 굉장히 깔끔합니다. 편의 옵션이 많이 붙어 있다는 거. 어, 그거 좀 다시 보셔가지고 이 차 천사십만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항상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저희 다둥이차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